When you were younger, you didn't see things quite the same as you do now. But now you're older, you find that sometimes you wish you had stayed a clown, never ever knowing whether you're coming or going.
일정이나 시간 변경되시면 상단에 연락처 연락. 되게 멋있게 입으시네.
<laughs> 운동 가야 돼서.
운동하시나 봐요.
네.
어.
후토마키 반이랑 산토리. 제 주먹만. 인생 첫 혼술입니다. 지금 체크아웃 전이라서 숙소가 좀 더러운데 제주도가 너무 추워가지고 이 옷을 샀어요. 근데 색이 되게 예쁘게 빠진 거 있죠? 요거보다 약간 더 어두운 색인데 약간 원피스 위에 아우터로 걸칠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니트? 좀 오버핏 니트로 입을 수도 있고 제가 좀 키가 작아서 <laughs> 그런데 여기다가 이제 힐을 신고 나가려고요. 제주 여행 잘 하고 오겠습니다. 곱들락. 와, 잘 잘린다. 가위 탐난다.
봐주실래요?
<laughs> 우와, 가위 진짜 잘 들어.
가위가 잘 되는 게 고기가 부드러운 거야.
아, 둘 다? 오, 스테이크 느낌, 스테이크 느낌.
진짜.
가지실래요?
가져와도 돼요?
<laughs>
사장님이세요?
설마요.
먹자, 먹자, 먹자.
네, 그럼 먹어요.
밥 진짜 맛있어요. 흑돼지 쫄면, 말돈 소금 스트. <gasps> 육즙 쩔 것 같아. 와.
아, 이게 소금이 안 나올까? 위에 목살도 그냥 드시면 돼요. 밑에 깔려있는 거 오겹살.
네. 나 삼겹살 먹고 싶어. 빨리. 아, 오겹살. 아.
오겹살이고요.
<laughs>
네, 오겹살이고 먼저 목살 드시고 있다가 뭐 좀 더 이걸 빨리 먹고 싶다. 그러면 이제 앞으로 조금씩 이렇게 해가지고 신경을 좀 많이 써주시면 돼요.
응.
올릴 거면 아니면 아예 올리지 마세요.
아, 신경 많이 써.
올려놓으면 금방 타버리니까.
네네네. 네.
아! 아!
음.
<laughs> 아! 반 조금 덜 잘라야겠다.
음.
이거지, 이게 있어야 해장이 되지.
음. 찌개 되게 시원하다. 아, 장아찌.
조금만 찍어야지.
음. 아. 네, 저기 혼자 오신 분들 이렇게 다들 낭만을 즐기고 계시네. 색깔 진짜 예쁘다. 그라데이션. 이제 이 숙소에서 체크아웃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보름 동안 먹은 와인입니다. 르르른. 근데 이거 와인들 다 맛있어가지고 이거 기억하셔가지고 먹으시면 완전 짱! 짱 맛있어요. 안녕. 다음 숙소에서 만나요. 뿅! 땡초김밥이랑 돔베라면. 너무 예쁘다. 붉은색, 파란색 사이 상처 와, 너무 예쁘다. 오늘 하늘이 너무 예쁘다. 아까가 입구가 아니었어.
와. 예쁘다.
이게 뭐 있었는데.
여기는 연두색 제 집이고 이번엔 mountain view입니다. 여기 전구가 들어오면 이쁘겠는데? 짜자잔. 이스트 포레스트. 이스트 포레스트. 종달리엔이 9시부터 waiting이 된다고 해서 근처에 양식집으로 왔습니다. 불고기.